전도사님, 귀신은 있나요? 성경에도 나오나요?
귀신은 있어요. 그리고 성경 곳곳에도 귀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예수님 당시에 귀신 들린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보세요. 이 귀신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리고 마귀의 졸개들을 말하죠. 마귀에 대한 말씀은 이사야서 14장에 나오고 있어요. 이 마귀, 귀신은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하나님께 반역했다가 타락한 존재죠. 그리고 이들은 온갖 미디어를 통해서 자기가 대단한 존재인 것처럼 포장을 하고 거짓말을 합니다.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 속이죠. 특히 무당들을 통해서 말이에요. 흔히 귀신같이 한다는 말을 하는데 오해하면 안 됩니다. 귀신이 하나님처럼 모든 것을 다 알지 않아요. 내 마음속도 다 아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눈치 빠른 친구, 요 정도, 그 정도만 알 뿐입니다. 이 귀신은 이미 십자가 사건 때 완전히 패배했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지옥에 끌려가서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20장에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이 세상에서 전지전능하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 과도하게 귀신을 무서워할 필요도 없고 그 귀신 때문에 두려워할 이유도 없는 거예요. 귀신은 이미 십자가에서 졌어요.